네, 바로 보울라인매듭법 세 번째.
어, 그렇게 들고 계속 하세요.
세 번째는 순식간에 보울라인을 내 몸에 묶는 거예요.
화면에서 없어지면 안 되니까. 호진이도 손하고 줄 한번 화면
어, 아까 두 번째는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슉슉슉 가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줄이 아니라 잡고 있는 손을 이용해서 보울라인을 잽싸게 잽싸게 묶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카메라를 보시고.
어, 여러분들 안전, 안전과 관련해서 생활에서 쓰일 수 있고요.
자, 몸에 또 묶여 있어요. 아, 선생님 몸에 계속 묶여 있어요.
선생님, 너 저번 이론서밖에 안 보였으면
자, 오른쪽으로 짧은 줄을 잡았죠. 왼쪽에 긴 줄을 잡았죠. 그러면 짧은 줄을 왼쪽에 긴 줄 마우스 포인트 치워주고 오른쪽에 잡은 짧은 줄을 왼쪽에 긴 줄 위에 올립니다.
호진이 손하고 줄 보여달라 했더니 안 보이구나. 너 호진이 화면을 좀 내려줘. 너 서, 얼굴 안 나오니까 화면 내려 손하고 줄만 나오고.
긴 줄 위에 올린 상태에서 그렇게 잡았을 때는 여기 안에 삼각형이 생기죠.
테이블, 테이블을 오케이, 좋습니다.
이 삼각형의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
됐죠? 첫 번째 매듭 다 풀고,
아래에서 위로 잡은 상태에서 짧은 줄을 삼각형 바깥에서 안으로도 될 수 있고요.
자, 올가미 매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진아, 너 하는 게 보여야지. 너 손이 안 보이니까 가끔.
바깥에서 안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잡으면 자, 오른손에 고를 하나 만들 수 있죠.
그렇지, 테이블 라인, 테이블. 더 아래로, 더 아래로. 이렇게 하면 좀 아래로. 그렇지, 오케이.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긴 줄에 역시 아래로 가서 위로 되돌아온 다음에 오른손에 감겨져 있었던 이 고에다
자, 다 풀고요. 자, 지민이도 하는 도중에 화면도 나와야 돼. 그래도 너는 하는 게 알지, 하는 거야.
집어넣은 상태에서 양치 당겨줍니다. 역시 이렇게 이쁜 보울라인 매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왜냐면 얘네가 다 만들어 놓은 걸 나중에 짠 할 수도 있잖아.
조금 빨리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자, 이 상태죠?
그래서 선생님이 보면서 하려고 하는 거야.
위로 빼서 이렇게 잡으면 정말 위급한 순간에 빠르게 보울라인 매듭법을 할 수 있다.
어, 너 풀어. 지금 풀어. 왜 안 풀어? 아, 진짜 최지민 오랜만에 들어와서 이거 엄청 귀찮게 하네, 진짜.
기가 막히네요. 네, 열심히 여러분들 연습하고 그래서 어, 어디 캠핑 가서 어, 또 부모님한테 그리고 다른 뭐 친구들, 뭐 형제, 어, 자매들한테 자랑하세요.
이거. 어, 됐어요. 오케이. 준비해 주시고요. 자, 올가미랑 그 마지막 옷매듭까지입니다. 옷매듭까지. 자, 십오 초 갈게요. 십오 초. 준비. 시작.
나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너 이런 거 할 수 있니?
그렇지.
라고. 이상.
아, 아.